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카모가 등장하죠. 관련돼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이제 업데이트와 함께 대토 버전이 다시 시작이 되고요. 대토 버전은 항상 뭐 이제 해자죠. 이거는 꼭 뭐 진행하셔가지고 요런 이제 보상들 이제 챙기시면 될 것 같고, 요 이제 대토 버전과 함께 이제 새로운 또 이제 신캐가 나오게 됩니다. 우선 잔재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제 대토 버전에서 얻으실 수가 있는 거고, 요 저주와 이제 비눗방울은 저번에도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카모하고 또 연결이 돼가지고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주와 비눗방울 필요하신 분들은 또 얻으시면 될 것 같은데, 사실 저주와 비눗방울 같은 경우에는 티어가 그렇게 높은 잔재는 아니에요. 차라리 요 이제 동류가 조금 더 인기가 좋기는 합니다. 티어상으로 보게 되면. 그래서 굳이 뭐 잔재를 얻기 위해서 뽑기를 할 필요 없는데, 사실상 이제 더더욱 이제 뽑기 할 이유가 없어요. <laughs> 이 카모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, 이 카모는 이제 등급상 보시게 되면은 최하위에 있는 친구입니다. 이제 B등급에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예 이제 뭐 쓸데가 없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 SS가 가장 높은 등급이고 그 밑으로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아무 의미가 없어요. B등급 제일 낮아요. 제일 낮은 등급에 있기 때문에 아예 뽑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카모는 뽑을 필요 없고, 더더군다나 회상잔재도 이제 저주와 비눗방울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없죠. 다만 이제 이번에 이 등장하는 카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연말 이제 대축제하고 연결이 되는 이제 픽업이기 때문에 이제 10회 무료 뽑기는 줘요. 그래서 그 10회 무료 뽑기로 얻으시면은 그냥 뭐 좋은 거고, 얻지 못하더라도 어차피 의미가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그냥 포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카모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패스하시면 되는, 그래서 픽업이 지금 다 땡겨오고 있는데 그 픽업을 당겨오는 과정 속에서 사실 아오고조하고 토우지 그 시점 전까지는 사실 괜찮은 캐릭터들이 거의 없어요. 그나마 이제 뭐 복각하는 이벤트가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챙기셔도 되기는 하지만, 지금 이제 진행이 되는 요 대토 버전과 같이 나오는 이제 뽑기 이제 요 친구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포기하시고 이제 다음번을 또 존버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간에 이제 또다시 신캐와 함께 이벤트가 시작이 된다고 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